4월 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7장 27절로 44절인데요. 32절에서 44절까지만 읽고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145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주님, 그 상하신 머리 조롱과 욕에 쌓여 가시관 쓰셨네. 아침 해처럼 밝던 주님의 얼굴이 고통과 지옥으로 창백해지셨네.
주 당하신 그 고난 죄인 위함이라. 내 지은 죄로 인해 주 형벌 받았네. 내 주여 비옵나니 이 약한 죄인을 은혜와 사랑으로 늘 지켜주소서.
무슨 말로 주께 다 감사드리며 끝없는 주의 사랑 한없이 고마워 보잘것없는 나를 주의 것 삼으사 주님만 사랑하며 나 살게 하소서.
마태복음 27장 32절로 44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요. 사람들, 온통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다 예수님에 대해서 모욕하고 조롱하고 희롱하는 그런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살펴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빌라도 총독으로부터 이제 선고 이후에 끔찍한 채찍질과 함께 십자가를 지어야 합니다. 사형수들은 당시 자기가 죽어야 할 그 사형틀, 십자가에 죽어야 할 사형틀이 이제 가로대, 그러니까 세로 말고 가로는 세로대는 꽂혀 있을 것이고 가로대를 자기가 지고 사형의 현장까지 지고 가야 되는데요. 너무 채찍질도 당하시고 고통당하셔서 도저히 십자가를 가로대를 지고 갈 수 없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구레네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자발적인 건 아니지만 억지로 이제 로마의 군사에 의해서 이제 지게 됩니다. 억지로라도 그럼에도 좀 최초로 십자가를 지고 가게 되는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특이한 점은 그 예수님의 그 죽음 앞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열렬하게 반대하지 않고 다 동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기 전에 예수님으로부터 뭐 많은 무리들이 고침을 받고 또 오병이어 칠병이어 기적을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의 병자가 고침을 받고 귀신도 쫓아냄을 받고 뭐 여러 가지 큰 은혜를 입었는데요. 어쩌면 이렇게 매정하게 모든 사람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예수님의 죽음 앞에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한마음이 되고 동조하고 있는지를 보면서 참 우리 모든 인간은 그 어느 것 하나 의로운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하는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본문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것을 기억하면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이 모든 고난, 멸시, 수난을 당하시고 또 십자가를 지시고 그렇게 기꺼이 자신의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던 이 시몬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각자의 몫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당당히 끝까지 마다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사명, 책임을 다하는 삶으로 우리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예수님께서 온갖 조롱과 희롱 속에서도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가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또한 예수 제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각자의 십자가 사명을 잘 감당하는 책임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억지로가 아닌 구레네 시몬과 같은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로서 기꺼이 마땅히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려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뜻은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 사명, 책임을 잘 감당하는 예수님처럼 그렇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